할렐루야. 유월 이십일일 아, 화요일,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아, 이 하루를 열길 원합니다. 아, 에스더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아, 같이 읽고 묵상하면서 적극적 방어가 가능한 새로운 칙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아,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말씀을 읽고 또 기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시는 그 은혜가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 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십이월 십삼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하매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모르드개가 푸르고 흰 조복을 입고 큰 금관을 쓰고 자색 가는 베옷을 입고 왕 앞에 나오니 수산성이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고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본토 백성이 유다인을 두려워하여 유다인 되는 자가 많더라. 아멘. 네, 어디 함께 읽은 그 에스더 팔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어, 읽고 또 묵상하면서 아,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오늘 말씀에서 어, 아하수에로 왕은 그 왕이 써준 조서를 급하게 그 모든 지역에 아, 반포하기 위해서 왕이 아, 사용했던 또 왕의 아주 급한 일에 사용되었던 말들을 기꺼이 내어 주었습니다. 아, 이처럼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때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가 속히 이루어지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 삼 장부터 시작된 유대인들에게 닥친 그 위기가 참 좀처럼 우리들의 마음처럼 쉽게 풀리지 않았지만, 아, 오늘 말씀에서 또 아, 에스더의 기도와 또 모르드개의 기도를 통해서 모든 유다인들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꽉 막힌 상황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급속도로 상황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동안 에스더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우리가 이미 성경을 통해 알고 있지만 그 에스더와 모르드개 또 많은 유다인들이 어려움을 겪으면서 아, 이것이 언제 해결될 것인가, 아, 이렇게 금식하고 이렇게 운다고 해서 이것이 아, 금방 해결될 것인가, 그런 막막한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문이 열리기 시작하고 그 한번 열린 문은 아, 다들 아, 누구도 닫지 못하는 그런 활짝 열린 문이 아, 됩니다. 아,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의 때를 간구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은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위해서 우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아, 모르드개, 모르드개의 오늘 그 의상이 바뀐 것을 볼 수 있는데, 그는 원래 삼 장 말씀에서 보면 굵은 베옷을 입고 아, 재를 뒤집어 쓴 채로 회색빛이 되어서 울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가운데 그는 푸르고 흰 아, 그런 아주 고귀한 옷을 입고 또 가는 베 겉옷으로 바뀌었고 머리에는 금관이 씌워졌습니다. 아, 이런 모습은 마치 아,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아, 십자가에 가시관을 쓰시고 조롱과 멸시 가운데 아, 고통을 당하셨지만 하나님께서 주님을 높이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왕으로 다시 오르신 아, 그 예수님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주님께서 아, 그 영광의 때에, 하나님의 때에 아, 우리를 높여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께서 문을 활짝 열어주실 그 때를 기다릴 수 있는 인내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그 구원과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복음, 그 모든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슬퍼하고 또 눈물 흘리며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함께 기도하며 정말 당장 내 눈앞에 결과가 보이질 않아도 문을 활짝 여실 그 주님을 신뢰함으로 또 성실하게 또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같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가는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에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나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사막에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이번에 여러분들만 한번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나의 가는 길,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사랑과 힘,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